사는 동안 스트레스 안 받고 다들 행복하게 사세요. 돈도 중요하지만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것도 행복이에요. 욕심을 부리는 순간 여러분들은 스트레스가 항상 머릿속에 있다는 걸 알아도, 돈을 많이 벌어도 스트레스가 있다 없다 있어. 최고 행복은 나는 그래요. 어떤 게 행복이라 생각을 하냐면은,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, 나를 아껴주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많은 사람이 그 사람이 최고 행복이야. 물질적인 것보다 내 편인 사람, 어디에 있던 어느 곳에 있던 내 편인 사람, 내 편이 많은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최고 행복한 사람이지, 물질이 많다고 해서 절대 행복한 건 아니에요. 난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, 과거에 어떻게 살았던, 현재와 미래를 어떻게 사느냐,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돈은 내가 여러분들 벌게 해줄 테니까 베풀면 살아. 내 거는 내 거고 남의 건 내 거, 이런 마인드 갖지 말아요. 예? 제발 부탁이야. 주식시장에 너무 그런 아니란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, 그런 사람 내 방에 오지 말어. 어? 내 건 내 거고 남의 건 내 거, 이런 주의 제발 부탁이야. 오지 마. 예?